미세먼지 가득한 하늘을 가르는 남자, 그의 이름은 페일맨. 실패하는 남자. 따봉 친구들 안녕, 왕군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히어로 어벤져스에 안타깝게 들어가지 못한 우리의 숨겨진 영웅 페일맨, 실패하는 남자, 그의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함께 가시죠. 한 남자가 은행 앞에 서 있는데 현금이 없다 떠 있습니다. 이 남자는 급하게 현금이 필요해 보이는군요. 그렇다면 도와줘요, 페일맨! 오호! 아유! 호! 여기 현금이야! 받으라고! <laughs> 오늘도 페일맨은 성공적으로 시민을 돕습니다. <laughs> 다음 레벨. 아, 별게 다 있네요. 애가 울고 있어. 애야, 왜 울고 있니? 아, 풍선을 갖고 싶어. 이거 헬륨 같아요, 그죠? 헬륨? 음흠. 자, 풍선이 있다. 자, 페일맨, 오늘도 그가 아이의 울음을 그치기 위해 헬륨 파... 어, 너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냐? 너무 많이 넣었는데 잠깐만. 야, 야! 페일맨! 오늘도 그는 시민의 안전을 지킵니다. <laughs> 이게 뭐하는 게임이야. 한 여성이 버스 정류장에 서 있군요. 슬픈 음악이 흐르고 앞에 물 웅덩이가 있는 것으로 보아 그녀는 저런. 페일맨! 이런 더러운 꼴로 계시면 안 됩니다. 가자고. 에이. 후후! 염색을 하려면 양쪽 다 해야 된다고? 어린아이가 혼자 게임을 하고 있군요. 이 아이를 빨리 구해줘야 됩니다. 누구로부터? 뭘 해야 되지? 이건가? 어! 어! 야야야! 반격기 하라고! 반격기 임마! 반격기! 으아! 페일맨! 아이의 동심을 지켜주는 남자. 티비는 따로 구매하세요. 불이 났어요! 페일맨! 도와줘요, 페일맨! 불을 꺼야 돼요! 이거 뭐야? 이, 이, 이 구렁이? 아, 호스, 호스? 물이 안 나와요, 페일맨! 이건 뭐지? 도와줘요, 페일맨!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어! 이거 기름 아니야? 페일맨은 오늘도 시민의 안전을 위해 출동합니다. 아! 파이어! 불타오르네. 별게 다 있네요. 어, 이거 뭐야? 시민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나쁜 마녀와 좀비들이 나타났습니다. 페일맨 도와주세요. 차, 파하, 파세, 죽여! 어, 잠깐만요. 어, 알고 보니 할로윈 파티였네요. 그래도 한 명은 구해냈네요. 아니, 한 남자가 목이 말라 죽어가고 있습니다. 페일맨 도와줘요! 이곳에, 이곳에, 이곳에 물의 냄새가 나. 자, 이걸 도구로 써야겠어. 흐차, 차차차. 좋았어요. 어, 우물이구나, 우물. 자, 우물을, 페일맨, 우물을 틀어주세요.
어쨌거나 물은 물이니까 페일맨은 오늘도 시민의 안전을 지켜냈습니다. 한 남자가 들판에서 부들부들하고 있습니다. 웬 무전기를 들고 있군요. 아하, 무전기가 아니라 아잉폰 세븐! 아잉폰 세븐의 배터리가 모자랍니다. 도와줘요, 페일맨! 페일맨은 전기 안전기능사 자격증이 있습니다. 그의 처방대로 한다면 아잉폰은 충전이 될 것입니다. 도와줘요, 페일맨! 충전시켜줘요! 이제 이 아잉폰은 제 겁니다. 도둑이 은행을 털고 있습니다. 도와줘요, 페일맨! 야! 이 녀석! 잡아 넣어주겠어! 하! 알고 보니 영화 촬영장이었군요. 페일맨 오늘도 실패했습니다. 아니, 할머니의 소중한 고양이가 나무 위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있군요. 안 되겠습니다. 같이 외치시죠. 도와줘요, 페일맨! 후! 나의 큰 키라면 이 녀석을 그냥 안 와서 내릴 수가 없나 보네? 오, 페일맨, 여기 아주 적절한 도구가 있어. 너는 키가 커서 얘를 팔만 뻗으면 잡을 수 있겠지만 굳이 그렇게 팔을 올리는 수고를 할 필요는 없어. 왜? 팔이 아프니까. 그래서 페일맨은 전기톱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아, 자! 어어. 페일맨은 오늘도 고양이를 구해냈습니다. 어, 한 파티장에서 젊은 두 남녀가 와인을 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와인이 따지지 않아요? 우리 같이 외쳐볼까요? 도와줘요, 페일맨! 페일맨은 음흉한 미소를 짓고는 병마개를 따줍니다가 아닌데? 페일맨이 이제는 병마개가 잘 따질 거야 하고 돌아가자 젊은 남자는 뚜껑을 따고 마는데 여성의 눈에 염색을 해주었군요. 페일맨! 어우, 이런. 동생이니? 아니지. 아, 인형이야, 인형. 정신 차려. 사람 아니야, 인형이야. 어, 나 사람인 줄 알았네. 에야, 왜 울고 있니? 페일맨은 오늘도 이 어린아이의 슬픔을 해결해주기 위해 물을 마십니다. 이게 뭐야? 좋아요. 페일맨 오늘도 어린아이의 슬픔을 해결해 주었군요. 자, 우리 가족이 길을 건너려고 하는데 뼈! 그럴 수 있어요. 시간을 되돌려서 우리 가족이 길을 건너는데 네 이놈! 아! 하까! 으아! 걱정하지 말라고 우리 가족들. 오늘도 소중한 생명을 구해냈습니다. 페일맨. 이거 뭐야?
어! 나쁜 버스기사가 할아버지가 달려오는 것을 보고도 그냥 무시하고 버스 정류장을 지나쳤습니다. 페일맨 도와줘요! 바퀴에 빵꾸를! 아! 할아버지 걱정 마세요. 여유 있게 타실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출발은 보장 못합니다. 한 남자의 자동차가 고장났습니다. 이 남자는 고속도로에서 차를 세워달라고 열심히 하고 있지만 도무지 세워줄 것 같지 않군요. 같이 외쳐보시죠. 도와줘요, 페일맨! <clears throat> 어, 자기의 차에 누가 접근하는 것을 싫어하고 있어요. 어? 저기! 저기 뭐야! 트와이스다! 어? 트와이스라니! 페일맨, 지금이야. 가라고? 가서 이 차를 고쳐줘! 어! 자, 일단 시동은 걸렸어요. 자, 어서 타라고! 고마워할 필요는 없어, 친구. 페일맨! 오늘도 시민의 안전을 지켜냈습니다. 아니, 월식이잖아! 자, 요거 미사일 발사하는 건가? 아닌데? 봐! 사람들이 월식을 보게 놔둘 순 없지! 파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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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일맨, 실패하는 남자. 마지막이, 마지막이었나봐요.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페일맨, 실패하는 남자 편이었습니다. 상당히 병맛이 넘쳐나는 게임인 것 같아요. <laughs> 이런 재밌는 병맛 플래시 게임들도 가끔씩 즐겨볼만 하겠군요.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플래시 게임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딱 버튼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 누르시는 분들 고마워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 친구들 안녕!